여러분, 오늘은 제가 씀바귀 장아찌를 만들어 보았어요. 씀바귀 장아찌 요즘 해놓으면은 이렇게 한창 넣을 때 이렇게 담아 놓으면 일 년 내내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이거 고기 싸 먹을 때 함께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, 여러분. 바람나서 집 나간 남편이 이거 먹고 싶어서 다시 돌아올 것 같은 맛이에요, 여러분. 네, 꼬들빠기 장아찌 만들어 보았어요. 여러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? 함께 만들어 볼까요? 여러분, 이거 제가 씀바귀를 다섯 번이나 씻어서 이렇게 담궜는데요. 이렇게 더러운 물이 우러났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다섯 번 씻었다고 깨끗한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깨끗하지 않아요. 물이 이렇게 더럽게 우러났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씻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 저는 청정지역에서 캐왔는데도 불구하고 다섯 번 씻은 것을 식초, 베이킹소다, 소주에 담궈 놓았더니 이렇게 불순물이 빠졌어요, 여러분. 네. 그래서 이렇게 청결하게 해서 드셔야 됩니다. 예, 잘 씻을 때 정말 조심해야 돼요. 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씀바귀하고 민들레하고 이렇게 섞어서 장아찌를 담았거든요. 이렇게 담아 놓으면은 조금 이렇게 두고 먹을 수가 있어요. 요거 꿀팁, 예, 씻는 거 제일 중요하다는 거 제가 몇 번씩 말씀드리죠. 아무리 청정지역에서 캐왔어도 씻는 거 매우 중요해요. 제가 여섯 번인 다섯 번 씻고 나서 여섯 번째 이제 이렇게 물을 타서 소주, 식초, 베이킹소다를 타서 담궈 놨거든요. 그랬더니 불순물이 완전히 아주 그냥 심하게 빠졌어요. 그 영상 올려놓을 거니까 보시고 얼만큼 씻는 게 중요한지 아마 아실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씀바귀 여기에 지금 양념에 무엇을 넣느냐? 소주 일, 설탕 일, 그리고 어, 산사과 효소 일, 그리고 어, 진간장 일, 어간장 일, 소주 일 이렇게 넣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예, 설탕 넣었다고 말씀드렸나요? 설탕 일 이렇게 넣었잖아요. 그런데 나는 좀 신맛이 좋다 그러면 신거를 조금 더 첨가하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발아현미 고추장을 예, 한 컵을 넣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버물버물해서 이렇게 꼭 눌러 놓으면 요 맛이요, 정말 특별한 맛이 나요. 간장물 끓여 붓지 않았어요. 끓여 붓지 않아도 요거 꼭 눌러 놓고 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드세요. 그러면 완전 밥도둑이에요. <laughs> 집 나간 남편이, 바람나서 난, 나간 남편이 요거 먹고 싶어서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. 그런 맛이에요, 여러분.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네, 씀바귀 민들레를 섞어서 네, 이렇게 장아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정숙짱이었습니다.